복지관협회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 복지관의 발전 또는 복지관 협회 발전에 이런저런 여러모로 기여하신 분들, 그분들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마다 그 생각하는 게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저 개인 생각으로는 패러다임의 변화, 그게 그 결정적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전문가 중심이었던 서비스 체계가 이제는 이용자 중심 서비스 체계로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특히 차별금지법을 만들 정도로 장애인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그렇게 바뀐 큰 이유는 패러다임의 변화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꼽고 싶습니다. 제가 복지관에 근무하면서 그 RI, 그러니까 재활협회죠. 그게 국제기구의 한국 지부 있잖아요. 그 RI의 사회분과위원장을 맡아가지고 한 5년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로 그 국제대회에 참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연차대회 때라든지 세계대회 때 이제 대표로 참석을 한다고요. 거기 가서 그 새로 나온 그 전문적인 서적, 또 저널, 그리고 기법에 대한 그 현장에서 토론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딴 나라에서 잘하는 프로그램 사례 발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유심히 듣고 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가져오는 그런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 대표적인 게 CBR 기법을 도입한 거예요.
제가 그 복지관 개관하고 나서 84년경에, 83년에 시작을 했지만 84년경에 그걸 직원회의 때 얘기를 해가지고 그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그 CBR이라는 그 기법의 핵심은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역할 분담이에요. 그러니까 공공 이런 전문적인 서비스 기관과 관련 기관들 간의 요새 얘기하는 콜라보레이션 이런 것들인데, 그때 제 기억으로 물리치료실에서 부모들이 그 아동들 데리고 오면 부모들은 따로 물리치료사가 지금 얘는 무슨 운동을 하는데 이건 몇 분 동안 어떻게 하면 되고 이런 것들을 가리킨 적이 있어요. 그러면 그전에는 애 데려다 물리치료실 같은 데 데려다 놓고는 밖에 의자에 앉아서 졸고 있는 경우가 많았다고요. 근데 그런 걸 가리킴으로써 집에 가서도 아, 오늘 배운 게 이건데 하고 반복하고 이렇게 실습을 해보고 하는 그런, 그게 이제 CBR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여기 그 특수교육 그 프로그램에서도 그런 거를 그 부모 교육을 따로 해가지고 지금 아마 교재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부모의 역할을 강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게 CBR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었는 이제 그런 거고, 그런 저런 것들을 가서 도입을 하는데 국제대회에 나가서 했기 때문에 유리하고, 그래서 제가 그 CBR 전문가 대회에 한국 대표로 헬싱키에 가서 우리나라 얘기도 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런 거는 복지관 일 말고 이렇게 장애인 복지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매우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 돌아가는 그런 <laughs> 내용을 보고 듣고 하면서 아하, 장애인 복지 쪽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있을 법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예를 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역할 분담을 위해서 부모들을 교육하거나 봉사자들을 교육할 때 지금까지는 주로 복지관에 와서 또 선생님들이 강의를 실제적으로 하는 게 전부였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앞으로는 이런 비디오나 뭐 하여튼 이 영상 매체에 발달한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활용을 한다면 앞으로는 아마 지역사회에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더 활성화되도록 하는 그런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히 이 복지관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은 그런저런 거를 복지관에서 구상하고 자료를 만들고 그래서 그걸 지역사회에 영상 자료나 이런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걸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지역의 분관 형태의 프로그램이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복지관 안에 있는 전문가들은 그런 거를 자꾸 새롭게 방법을 구상하고 자료를 만들어서 요원들을 자꾸 훈련시켜서 배치를 하고 하면 복지관이 할 수 있는 일에 수십 배의 더 많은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